테트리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T-spin, 허클 등등 상대에게 공격을 빠르게 넣는 것을 최우선 사항으로 둘 수도 있는데 의외로 테트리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깎기입니다. 아생년 후살타라는 말이 있는데요. 먼저 자신의 안전을 챙기고 그 후에 상대를 공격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얼마 전부터 깎기를 연습을 했는데 테트리스에는 마땅한 교과서 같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서 연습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서 수비적인 플레이를 통달하신 장인분을 모셔봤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저도 평범하게 하다가 죽었을 때만 관전할 거라서 일단 빠르게 올라가기 위해서 그냥 striding 해줄게요.
네.
처음에는 어떻게 깎는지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역시 X 플러스인가요 지금?
네.
하긴 이 전 시즌에서도 그거였죠. 그 탑100?
400, 네.
예, 몇 위였죠? 세계?
84등.
아, 84등. 야, 세계 84등 정도면 확실히 세계권 랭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죠.
암튼 오늘 잠깐만, 저 엄청 크게 미스가 났거든요. 이거 어떻게 커버해야 되지?
아이, 그래도
<laughs>
죽지는 않겠죠, 뭐.
저 죽진 않을 거예요. 다 커버했어요.
네.
오케이. 야, 잠깐만. 아! 망했다. 아, 서지 끊겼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서지를 좀 끊어줘야 더 빨리 올라간다 그런 거 들은 것 같아요.
네.
일부러.
아, 적당할 때 끊어라?
예, 적당할 때 back-to-back을 끊어야 그 등반 레벨인가 등반 속도인가?
어,
그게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back-to-back만 하는 것보다 back-to-back을 전략적으로 끊는 게 더 도움이 된대요.
어우, 갑자기 복잡해졌는데요?
그러게요. 그냥 무지성으로 <laughs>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야 제일 효율적일지 그런 것도 연구해버리는 변태들이 많아요 지금.
아, 그러게요.
테트리스 변태 게임이야.
게임에 변태들만 있어가지고.
님도 변태 아닌가요? 깎기 변태?
아이, 저는 정상인인 편이죠.
정상인인 편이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님이 여기서 제일 비정상 같긴 하거든요.
네네네.
<laughs> 테트리스 84위라고요?
아이, 제 위에 83명이나 있잖아요.
아니, 83명이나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고? 대단한데? 아무튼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벌써 700. 근데 속도가 좀 느린 편에 속하시나요?
많이 느린 편에 속합니다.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나오세요, 속도?
어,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 다른데, 일단 지금 리그 스탯에 찍혀 있는 건 2.1이고요.
6? 6이요?
2.1,
9.1이요?
2.1, 2.1.
아, 2.1. 아, 제 귀가 지금 티미노에 파묻혀가지고 잘 안 들렸어요.
기분이 좋거나 상대방이 좀 강하다, 속도가 빨라서 어쩔 수 없이 높여야 된다 싶으면은 2.5나 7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일부러 그 속도를 낮게 플레이하는 거라니까요. 혹시 그 일부러 늦게 플레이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쪽이 편해요.
아, 편하다.
일단 제가 실수하는 걸 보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거든요.
아, misdrop 방지.
네, 그것도 있고 그냥 이거 놨을 때 '아 저기다 놓으면 더 좋았을 건데.' 막 이런 상황 있잖아요. 그런 상황 나오는 걸 제가 굉장히 싫어해요.
아, 그니까 여러분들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굳이 misdrop이 아니어도 일단 예시를 misdrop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속도가 3pps로 나와도 misdrop을 해서 그 3pps의 빠른 속도를 미스 커버에 다 쓰는 거나 1.5pps로 쓰는데 misdrop을 하나도 안 하는 거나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요. 결국에 misdrop을 해서 커버를 하는 시간이 더 소요가 되니까 오히려 느리게 해가지고 misdrop을 하나도 안 해서 커버에 쓸 시간을 내 공격으로 만드는 거, 그거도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뭐
4더블이네요 미션이.
근데
네.
그 말 하니까 제가 미스해서 죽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원래 misdrop은 시도 때도 없이 나죠. 일단 더블 어떻게 하냐.
그쵸.
자, 여기서 Z 놓으면 더블. 그 다음 triple LJ네요.
트리플 L 아이 까비.
LJ triple이면 그냥 이런 식으로 막고 L로 지우기 이러면 되죠.
그렇죠. 네.
이거 L스핀 넣고 이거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L 민호 딱.
어우 잘 만들었다.
오케이. 5콤보?
5 콤보.
5콤보야 뭐 대충 포화이드 모양 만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맞죠.
여기쯤에서 한번 해볼까요? 자,
어우 좋다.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아이 충분하죠. 10 콤보까지 가.
아!
아아.
충분하다고 하니까 이거 flag 세운 것 같은데? 그래도 초반이니까 공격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아서 다행입니다.
네, 5 콤보 뭐 다시 쌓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5콤보는 뭐 쉬우니까. 이거도 flag는 아니겠지 설마?
<laughs> 네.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면 되겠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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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어. 오오오. <laughs>
그러면은 플레이를 하실 때 그 misdrop을 하시는 거를 싫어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느리게 플레이하면 실제로 misdrop이 덜 나나요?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걸 다른 사람한테 말했을 때는 효과가 그닥 없다고 하더라고요.
취향 차이 느낌이 좀 있나 보네요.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찍고 왔거든요, 방금 전에.
네.
속도를 느리게 하고 플레이하면은 미스가 덜 날까라는 그 주제였는데 이게 홀드 미스 빼고는 진짜 미스가 덜 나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홀드 미스는 진짜 그 어쩔 수 없는 미스잖아요. 그 실력이란다.
네.
미노를 잘못 떴다기보단 그냥 손이 꼬인 느낌이라서 그런 미스들은 아무래도 속도를 느리게 했다고 해도 날 수밖에 없는 미스고, 그거를 제외한다면 미스가 진짜 엄청 많이 줄었어요.
어, 되게 다행이네요. 그걸로 안 고쳐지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아이고.
살려주세요! 자, 이제 한번 구경해 봅시다. 와, 느낌표로 들어오네? 이렇게 공격이 많이 들어올 때 저 굳이 살리려고 안 해도 돼요. 저 어차피 보고만 있을 거라.
아하.
어떻게 깎나? 이게 공격 2명이면 2배로 들어오나요? 공격 많이 들어오나? 벌써 1900밖에 안 되는데 느낌표 이렇게 뜨는 거면은 많이 들어오는 건가? 엘미노 저렇게 둔 이유가 있나요 혹시?
어차피 좋은 모양 안 나올 것 같기도 했고, 그냥,
아, 잠깐만요. 말 안 걸게요. 말 안 걸게요. 저 혼잣말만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부터. 사운드 제가 채울 테니까 안심하세요.
네.
자, 예, 깎는 거에만 집중하세요. 영구방해줄 2줄. 자, 와, jstris. 깎기, 깎기. 예, 깎기가 아무래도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테트리스가 기본적으로 상대가 미노 10개를 써서 테트리스로 4데미지를 보낸 걸 우리는 아이미노 하나로 그 상쇄를 할 수 있는 개사기 벨붕 게임이라 가지고 테트리스를 할 때 깎기, 플론킹, 뭐 바꿔쏘기 뭐 그런 거를 진짜, 아이고 뭐야, 이걸 어떻게 살았어? 와, 아니 잠깐만, 이걸 살아? 자, 아, 이거는 근데 죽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이, 막지 말걸.
예, 다시 한 번 더 합시다.
아, 막지 말걸.
자, 어떻게 깎는지 한번 볼게요. 느낌표 이렇게 들어오는데 티미노를 저렇게,
아, 제가 하는 거 대부분이 뭔가 좀 못하고,
아, 실수한 건가요? 실수했나요? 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잘 깎으시는데? 이게 못하고 있는 거래요, 여러분들. 아, 장난도 심하셔라. 이게 못하고 있는 거래요.
아이.
못하시네요?
<laughs>
<laughs> 오케이, 이것까지 쿠키 영상으로다가 깔끔하게 마무리되겠네요.